너무 더럽다.
날려버릴까?
아니.
아유, 별사탕 빵빵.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기다려보세요, 형님들. 지금 자, 들어가서 저 혼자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그냥으로다가 라이브 공유 가서, 자, 노래 틀었고요. 저 컴퓨터 두 개요. 자, 소리 좀 약간 내릴 거예요. 네, 됐습니다. 네, 보냈습니다. 자, 오, 이게 요즘 생 라이브가 많이 하네요. 네, 롤 멀티의 신. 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필요해, 모두 난 작품이라고. 네, 사탕 뭐? 뭐요? 네, 사탕 뭐요? 10개. 한번 써본다고요. 예. 이 거짓말이에요, 이건.
아,
네.
50개부터
아, 50개부터 될 텐데. <gasps> 네, 외톨이, 외톨이 전부 다 하겠습니다. 외톨이. 그냥 외톨이. 아웃사이더의 외톨이. 그냥 아웃사이더. 사이더. 네, 갑니다. 아, 이거 아닌데, 이게 아닌데? 아, 이겁니다. 네. 빠바바밤.
아웃사이더까지. 30초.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면은 끄는 시던 사람도 사람도 너무나도 혼자 있기 무서워 날 지켜드려워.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면은 끄는 시던 나 사람도 사람 없나? 혼자 있기 무서워 날 지켜주려 언제나 외톨이만 우리 닫고 슬픈 이유 사랑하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내 자신이 같아 숨쉬는 방안은 내 자신 허리케인이 졸라매는 허리케인은 소리꾼 너 나를 싸워 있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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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 1분 2초 사는 게 아니야. 매일매일 너무나 두려워. 매일매일 너무나 두려워. 외톨이만 매일 닦고 슬픈 지금 사랑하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눈을 맞고 가면서 내 자식은 외톨이만 매일 닦고 살았던 사람이 1분 2초 사는 게 아니야. 매일매일 너무나 두려워. 매일매일 너무나 두려워. 언제나 외톨이만 마음을 닫고 푸른 이주 사랑하는 눈을 감고 눈을 맞고 깜깜한 속에 내 자식 언제나 외톨이만 마음을 다 지금 지고 살아가는 바보. 눈을 감고 깜깜한 속에서 내 자신을 같아요.